어리석음은 고정관념에서 온다. 우리가 길을 잃는 이유는 세상이 어두워서가 아닙니다. 이미 알고 있다는 확신이 새로운 빛을 가려버리기 때문입니다. 원효대사는 말했습니다. 어리석음은 고정관념에서 온다. 보지 않고도 안다고 단정하는 마음, 듣지 않고도 판단해버리는 마음, 그 마음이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두려움을 품고 삽니다. 하지만 두려움보다 더 위험한 것은 그 두려움을 감추기 위해 쌓아올린 생각의 벽입니다. 그 벽이 두꺼울수록 새로운 기회는 들어오지 못하고 우리의 지혜도 자라지 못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배움이 깊어지는 이유는 더 많이 알고 있어서가 아니라 더 많이 열 수 있는 마음을 가지기 때문입니다. 고정관념을 내려놓는 순간 어제와 같은 풍경이 오늘은 전혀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원효대사는 말했습니다. 마음이 변하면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인다. 오늘 당신은 어떤 마음을 열어보시겠습니까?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